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시정뉴스입니다. 김천시는 지난 11월 9일부터 12월 7일까지 총 6주간에 걸쳐 공약 이행 공감평가단 회의를 갖고 공약 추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공약 이행 공감평가단 회의는 공약 추진 현황을 있는 그대로 시민에게 공개하고 객관적으로 평가받기 위해 김천시가 매년 구성하여 운영해오고 있는 시민토론회입니다. 시에서는 공정한 평가를 위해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 참여하에 만 19세 이상 시민을 대상으로 공감평가단 35명을 무작위 선발했으며 최종 위촉 인원은 31명입니다. 이번에 논의된 통합보건타운과 평생교육원 이전 병합 조정 안건은 전체 인원 중 2명을 제외한 시민들이 모두 찬성하여 최종 승인됐습니다. 이에 따라 통합보건타운과 평생교육원은 동일 부지에 이전 건립되어 원도심 활성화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천시는 감문면에서 코로나 확진 관련 첫 확진자가 발생 이후 추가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 N차 감염을 차단하고자 감문면을 중심으로 특별 방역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김천시는 감문면을 중심으로 특별 방역 조치와 신속 검사를 실시하여 감염 고리를 차단하는 등 지역 감염 확산 방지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감문면 확진자들이 가족과 경로당을 통해 감염된 것으로 추정하고 지역 주민 간 추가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경로당을 폐쇄 조치했으며 12월 3일부터 감문면에 이동형 선별진료소를 설치하여 주민을 대상으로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민 간 이동 자제를 권고하는 등 코로나19 재확산 방지를 위해 대면민 홍보를 실시하고 주민들에게 손소독제 100개와 마스크 2,000장을 배부했습니다. 김충섭 시장은 모임이나 행사는 자제하고 의심 증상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보건소 호흡기 전담 클리닉에 연락하여 상담 또는 진료를 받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김천시는 2021년도 귀농 분야에 예산 9억 원을 편성해 도시민 농촌 유치에 주력하고 귀농인들의 안정적인 지역 정착을 지원합니다. 귀농 분야에 주력하고 있는 김천시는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에서 귀농귀촌 유치지원 사업비 2억 원을 확보하고 귀농귀촌 지원센터 운영, 귀농연합회 육성 등 다양한 도시민 유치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민선 7기 공약사업에 활력을 불어넣을 계획입니다.
다양한 교육, 보조사업 및 융자사업, 홍보를 체계적이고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도시민 농촌 유치는 물론 농촌 지역 인구 증가와 균형 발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영농기초 귀농교육, 신규 농업인 현장 실습교육 등 예비 귀농인의 체계적인 교육을 지원하기 위해 귀농 창업 활성화 지원 사업비 8,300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김천시 자체 사업으로 귀농 정책 지원 사업과 농가주택 수리비를 지원할 계획이며 다양한 귀농귀촌 홍보를 위한 활성화 지원 사업을 통해 김천시 인구 유입에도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김천시는 2021년 김천시 취업지원센터를 운영할 보조사업자로 사단법인 경북 경영자총협회를 선정했습니다. 김천시 취업지원센터는 지난 2010년부터 구인 구직 지원활동, 맞춤형 교육과 현장 면접 등의 프로그램을 통해 취업 정보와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구인업체 발굴을 통해 구직자에게 실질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취업자의 지속적인 사후 관리를 통해 안정적인 고용률이 유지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모집 공고를 통해 최종 선정된 사단법인 경북 경영자총협회는 2021년 1월부터 2년간 김천시 취업지원센터를 운영하게 됩니다. 김천시 남면에 소재한 주식회사 베스트원이 지난 8일 김천시청을 찾아 후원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이번에 전달된 물품은 870만 원 상당의 생필품으로 관내 노인 요양시설과 장애인 거주시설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이날 전달식에 참석한 김인섭 이사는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이때 꼭 필요한 곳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에 소외된 이웃을 돕기 위해 다양한 나눔 활동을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김충섭 시장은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나눔을 실천해주는 베스트원의 따뜻한 마음에 감사의 뜻을 전하며 전해주신 물품은 정성을 담아 도움이 필요한 곳에 잘 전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대신동에서 주관한 해피투게더 김천운동 어린이 그림 전시회가 대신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연말까지 전시됩니다. 이번 전시회는 해피투게더 김천운동 대신동 어린이 그림 공모전에 접수된 90점의 그림 중 한국미술협회 김천지부의 심사를 통해 선정된 우수작품 11점이 전시됩니다. 대신동 행정복지센터 1층에서 12월 8일부터 연말까지 진행될 예정이며 크리스마스 전후부터 연말까지는 시청 로비에서 특별 전시도 가질 계획입니다. 해피투게더 김천운동 대신동 어린이 그림 공모전 우수작품에 대한 시상식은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인해 장점 연기됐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